00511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한창입니다. 한창, 은 동사는 제조사업 부문에서 한주케미칼은 1988년 설립되어 1991년 할론가스 생산설비를 준공하였고 2006년 한국소방산업기술원으로부터 국내에서 유일하게 할론 1301 가스소화설비 프로그램 인증을 획득. 동사는 2014년 종속회사 한연개발을 설립하여 부산시청역 SK뷰 주상복합 자체 개발 사업을 첫 프로젝트로 큰 성과를 거둠. 현재는 부동산 개발업뿐만 아니라 종속회사 한창리PM을 통하여 PM, 투자, 운용 등의 사업을 영위. 기업 개요 대시 동사는 1967년 7월에 설립되어 소화기 유통사업 등을 주력으로 영위하고 있으며 한주케미칼, 한연개발 등 국내외 자회사를 두고 있음. 대시 청정소화약제 가스소화설비 등 소화기 사업 부문과 부동산 개발사업, 유통사업, 신재생에너지 사업 부문으로 구분됨. 대시 소방방재 사업에서는 국내 유일 HFC-23 청정소화약제 소화설비 관련 성능 인증을 보유하고 있으며 지식경제부에서 지정한 할론뱅크 민간업체임. 재무 대시 주력 제품인 소화기 판매가 크게 증가하였으며 부동산 개발 분양 수익도 크게 증가한 가운데 철근, 형강류 등 철강 및 의류 유통 부문의 매출 반영으로 전년 동기 대비 매출 급증. 대시 매출 급증의 영향으로 원가 및 판관비 부담이 완화된 바 전년 동기 대비 영업이익 흑자 전환하였으나 기타 대손상각비 발생 등 기타 수지 저하, 중단 영업손실 발생 등으로 순손실 규모 확대. 대시 가스계 소화설비의 수요 증가 기대, 건설 투자의 회복으로 건설 기자재 수요 증가, 부동산 개발 산업의 성장, 수산물유통 등 비효율 사업 중단 등으로 매출 성장 및 수익성 개선 전망. 2023년 1월 10일 기준 장마감 한창의 시가총액은 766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한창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887위입니다. 한창의 상장 주식수는 7,939만 5,668주입니다. 한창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한창의 PER은 N/A배이고 추정 PER은 N/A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14.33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마이너스 3.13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마이너스 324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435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2.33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마이너스 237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1.62배, 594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A 퍼센트 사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의 N/A이며 목표 주가는 N/A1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76번지억 원, 마이너스 12억 원, 마이너스 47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18억 원, 마이너스 223억 원, 마이너스 282억 원입니다. 한창의 재무를 보면 상장 폐지 가능성이 있는 종목입니다. 투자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262번지 90%이고 유보율은 마이너스 15.37%입니다. 부채 비율이 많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회사에 자금이 없는 종목입니다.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351.31이며 전일 대비해서 1.12 더하기 0.05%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696.05이며 전일 대비해서 5.16-0.74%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창의 2023년 1월 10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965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943원보다 22원만큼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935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5일 평균보다 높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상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한창의 종가는 965원이며 주가가 한창의 20일 이동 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한창의 종가는 965원이며 주가가 한창의 241 이동 평균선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가 장기 이평선을 돌파해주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강력한 지지라인을 돌파해주는 모습은 앞으로의 주가 흐름의 긍정적인 신호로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종가와 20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105%입니다. 금일 한창은 거래량 835만 4,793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8,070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252만 8,548주, 미래에셋증권에서 114만 3,385주, 한국증권에서 81만 6,383주, 신한금융투자에서 72만 113주, NH투자증권에서 56만 6,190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238만 2,845주, 미래에셋증권에서 121만 8,479주, 신한금융투자에서 93만 8,979주, 한국증권에서 74만 6,658주, NH투자증권에서 48만 4,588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5일간 외국인은 123만 9,950주만큼 순매수를 하였으며 기관은 3,431주만큼 순매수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한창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